랜드마스타 루프박스 710m, 어닝 탑재 가능한 프리미엄 roof box. 랜드마스타 장착을 위해서 순정 roof rack 탈거 후 장착하게 됩니다. 지붕 위에 올리기 전 꼼꼼한 검수를 하고 장착하게 됩니다. Roof box 장착 후 지붕 흠집 방지를 위해 보관 쿠션을 장착하였습니다. 국내 FRP 제품 중 roof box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판 1쪽 80kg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roof box의 소재는 FRP 소재이며 용량은 710리터, LED 자동 점등, 순정 door lock와 스트라이커 사용으로 안전하고 튼튼한 프리미엄 roof box입니다. 차량 지붕과 완전 밀착 순정 리무진 스타일로 주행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 설계되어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roof box 리뉴얼되면서 shark 안테나 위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Shark 안테나를 위로 올리는 장착하는 방법과 shark 안테나를 그대로 두고 덮는 방식 중 선택하셔서 장착하세요. 좌우 어느 방향에서도 손쉽게 적재물 수납이 용이한 랜드마스타 플러스 roof box. 타사 roof box와 비교 불가. 고객님들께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저희 샘플 차량으로 이마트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Roof box 주문 전 어닝 장착 여부를 미리 말씀하셔야 장착이 가능합니다. Awning bracket 장착으로 타사 awning도 호환되어 장착 가능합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roof box는 뚜껑 여닫음 시 뻑뻑함과 뒤틀림 전혀 없이 여성분들도 손쉽게 여닫을 수 있습니다. 일부 roof box는 2년 후 roof box 상단 형변현상 처짐 및 roof box 안의 공기 유입으로 차츰 유격이 발생하여 누수 발생과 뚜껑이 날아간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곤 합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roof box는 순정 door lock와 스트라이커를 사용해서 열림 방지 보조장치가 필요 없는 안전한 roof box입니다. 기술력이 집약된 랜드마스타 roof box는 장착 2에서 3년 후 제품의 진가를 더욱 발휘하며 차량 열처리 공법으로 roof box를 도장 차량 컬러와 동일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프리미엄 랜드마스타 roof box입니다. 저희는 다량의 재고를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장착 가능합니다. 장착하시는 동안 스크린 골프와 영화 관람을 이용해주세요. 코로나 걱정 없이 매장 방문하셔도 됩니다. 고객님들이 혼잡하시지 않으시도록 두 곳의 넓은 휴게실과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외곽순환도로 고양 IC 출구에서 1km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대원지프랜드를 검색하세요.